감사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또 능력의 말씀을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나왔습니다. 갈릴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고 멀리 있는 유대 지역에서도 사람들이 왔고요. 또 더 멀리 있는 이방 지역에서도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20절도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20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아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지 예수님이 한 집에 들어가셨을 때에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 만나기를 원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마는 성경을 보면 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에게서 문제점을 찾아서 비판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오해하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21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21절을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아멘. 여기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데리고 가려고 나왔다 그런 말씀인데, 여기 예수님의 친족이라는 사람들은 나중에 31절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이 왔다고 말씀을 하는데 그들까지 포함한 친척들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12살 때 있었던 이야기 이후에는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아마 요셉은 예수님이 어렸을 때 일찍 세상을 떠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요셉이 목수였으니까 그 가업을 이어서 예수님도 목수로서의 일을 하다가 30살이 됐을 때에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을 하시게 됩니다.
지금 나사렛을 떠나서 갈릴리 바닷가에 와서 지금 사역을 하는데 나사렛에 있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친척들에게 이상한 얘기가 들렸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지금 귀신에 들려서 이상한 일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친척들이 갈릴리 해변까지 와서 예수님을 데리고 다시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가려고 왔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분명 마리아는 자신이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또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말을 하니까 정말 그런가 해서 예수님의 사역하는 곳에 왔다는 말씀이 됩니다. 아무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 자신들의 가족과 친척들에게도 귀신 들렸다고 하는 오해를 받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또 어떤 오해를 받고 있었는가? 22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아멘. 예수님이 바알세불에게 사로잡혔다. 그리고 귀신, 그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 바알세불이라는 것은 사탄, 곧 귀신의 우두머리를 말합니다. 그 사탄의 우두머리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오늘 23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아멘.
아멘. 여기 바알세불은 사탄의 우두머리를 말하는데, 그럼 사탄이 사탄을 내쫓는 것이고 귀신이 귀신을 내쫓는 것인데 어떻게 같은 편이 같은 편을 내쫓을 수가 있는 것인가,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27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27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아멘. 여기 하나의 비유로 말씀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집에 들어가서 거기 물건을 훔치려고 한다고 생각을 하면 거기 있는 사람을 들어간 사람이 힘으로 제압해야 그 물건을 뺏을 수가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는 것은 귀신을 제어하고 귀신을 결박하고 귀신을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메시아가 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사탄을 결박하시고 사탄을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능력의 메시아가 되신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는데 귀신에 들려서 미쳤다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사탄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독한다, 신성을 모독한다고 비난을 받고요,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받습니다. 죄가 없으신데 죄인 취급을 당하시고요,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편안하게 하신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할 때에 오해도 있었고요, 고난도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오해를 받기도 하고요, 우리가 비난을 받을 때도 있고 고난을 받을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우리가 오해와 고난을 받기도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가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요, 고난을 받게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오해를 받고 있다면, 만약에 여러분이 고난을 받고 있다면 결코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 비난을 받아도 오해를 받아도 고난을 받아도 가던 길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인내하시면서 그 사명의 길을 가셨기 때문입니다. 오해를 받은 사람 중에 예수님만큼 오해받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사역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만큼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는데 죄인 취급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인내하며 그 길을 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해받으시고 비난받으시고 죄인처럼 십자가 달려 죽으셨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다시 살려주셨고요, 예수님이 옳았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억울함을 풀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예수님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주님의 일을 하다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지만 결코 우리가 거기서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가던 길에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며 그 길을 갈 때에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요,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요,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가 지치고 연약할 때에 인내하며 믿음의 길을 가신 주님을 기억하며 그 길을 가시고 마침내 우리에게 사역의 열매와 영광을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귀신에 들려서 사탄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는다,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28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아멘.
아멘. 누구든지 죄를 행하고 회개하면 용서를 받지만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 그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30절에서 그들이 말하기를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에 들렸다고 말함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떤 죄는 용서받지 못하는가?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그가 진실로 회개할 때에 용서를 받았습니다. 바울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고 죽이는 일에 가담을 하지만 그가 회개할 때에 용서를 받았습니다. 다윗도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범했지만 진실로 회개하고 용서받고요, 그는 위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죄를 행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용서를 받지만 용서받지 못할 죄가 있다고 말씀을 하는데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성령을 모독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의 사역을 비난하고 예수님이 귀신을 들려서 귀신을 내쫓는다고 그렇게 말하고요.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진실하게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믿음 안에 든든히 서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되고 우리 자신의 믿음을, 삶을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거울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에 나를 비춰봐야 나의 죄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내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우리 자신의 연약함과 우리 자신의 죄악됨과 우리 자신의 무지함을 발견하고 늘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가장 거룩하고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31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예수님의 형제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마가복음 6장 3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돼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이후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 태어난 동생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남동생 4명이 나오는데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이라는 4명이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요. 뒤에 보시면 그 누이들이 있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누이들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동생이 적어도 2명 이상 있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이후에 태어난 예수님의 동생들이 적어도 6명 이상이 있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 예수님의 형제들하고 마리아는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한 다음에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위대한 사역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중에 야고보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야고보서는 누가 기록한 것이냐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기록한 성경 말씀입니다. 그리고 유다서라고 하는 신약 성경이 있는데 유다서는 누가 기록을 했냐면 예수님의 동생 중에 세 번째로 유다라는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유다가 기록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성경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가족들은 처음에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귀신에 들렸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수님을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는 위대한 사역자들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마리아와 형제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의 귀신에 들렸다, 미쳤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그래서 예수님을 데려가려고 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그 예수님에게 당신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당신을 찾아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쩌면 매우 매정하듯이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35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말씀을 합니다. 지금 나를 찾아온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를 찾아온 형제들이 내 형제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다 어머니다 그런 말씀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말씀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가족들을 외면하거나 무시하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요. 이 말씀을 통해 아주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형제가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자매가 되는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가족이 되는가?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는 것이다. 우리가 영적으로 가족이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안에서 한 교회로 부름을 받았는데 이 교회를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영적인 가족이 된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제와 자매가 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 우리가 형제와 자매가 되는가? 우리의 아버지가 한 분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 다른 사람들인데 한 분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형제가 된 사람들이고요, 형제와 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가족이 됐다고 말씀해 줍니다. 에베소서 2장 19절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됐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 모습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어떻게 한 가족이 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영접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 영적인 가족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인 가족이 됐으니까 영적인 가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서로에 대해 무관심하다면 영적인 가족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할 때에 우리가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또 서로를 섬겨줘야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무관심하고 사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서로 만나고 교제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에 영적인 가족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가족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늘 주님 안에서 서로 기도하고 섬겨주고 사랑하고 함께 살아감을 통해서 영적인 가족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그 영적인 가족의 기쁨이 우리가 미래에 천국에서 맛보게 될 그런 천국의 기쁨을 미리 이 세상에서 경험하고 누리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영적인 가족으로 사랑의 기쁨을 누리다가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그날 우리가 저 천국에서 정말 천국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함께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를 하다가 제 마음속에 이렇게 들어오는 말씀이 하나 있었는데 그 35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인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는 말씀이 제 마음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 나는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날마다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가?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그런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에 따라 살려고 애를 쓰고 계십니까? 소망하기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리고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고요, 어떤 상황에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들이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 사명을 이루며 마지막 순교를 맞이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주님이 원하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찾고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과 또 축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